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코아 코딩의 에스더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하늘에서 동물들이 내려온다면 이라는 게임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오늘 스크래치 코딩 강의에서 배울 내용은요. 복제 기능을 활용하여 하늘에서 동물들이 내려오게 할 거고요. 또한 다중변수를 이용해서 재미있는 게임을 구현해 보도록 해요. 자, 여기 한번 게임을 플레이해 볼까요? 이렇게 하늘에서 막 문어가 내려오고 있어요. 이 고양이가, 스치가 막 도망다니면 되는데 문어에 맞으면 계속 지금 어떤가요? 목숨 변수의 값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지요. 그러면서 소리를 내면서 막 돌아다니고 있는 이러한 게임을 만들어 보도록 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지금 스크래치를 들어오는지 알고 있지요? 네이버 사이트에서 스크래치라고 치고 그 다음에 스크래치 mit.edu를 들어오시면 이렇게 만들기로 들어올 수가 있어요. 자, 만들기로 들어왔나요? 그러면 우리가 무대를 먼저 설정해 줄 때 저장소에서 배경 선택을 해줄게요. 여기 보시면 플레이그라운드라는 데가 쓰여 있지요. 첫 번째, 이 놀이터에서 한번 구현을 해보도록 하고요. 오늘 주인공을 한번 스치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자, 근데 스프라이트 1으로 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보기 좋게 스치라고 한번 이름을 바꿔줘 볼게요. 여기 옆에 있는 I 표시를 누르시면 이렇게 보이기를 누를 수도 있고 숨기기 수도 있고요. 보이기를 클릭해주면 이렇게 보여지고요. 여기 위에 있는 스치의 이름도 바꿔줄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스치의 방향 또 90도라는 거 알 수 있고요. 90도라는 거는 오른쪽을 향해서 보고 있다라는 뜻이겠지요. 자, 또한 X나 Y좌표도 지금 나와 있고요. 회전 방식도 나와 있네요. 자, 스치가 이 게임의 주인공을 할 거예요. 그러면 하늘 위에서 선생님이 아까 동물들이 떨어진다고 했었지요? 여기서는 변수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동작이 좀 다양한 친구들을 사용해주면 좋아요. 만약에 박쥐를 선택했다고 하시면 모양이 지금 bat1-a랑 bat1-2가 있지요. 이렇게 지금 변화되는 모양이 있으니까 이 박쥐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이 아까 먹는 걸로 음식으로 한번 해봤더니 모양이 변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동물들로 해주시고요. 또 이름도 i로 들어가서 박쥐로 바꿔주고 다시 원래로 돌아갈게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늘에서 누가 떨어질 수 있을까요? 동물들 중에서 여러분이 하늘에서 떨어지면 재밌겠다 하는 동물들, hippo one 너무 귀엽죠? 우리 하마도 한번 하늘에서 떨어지게 해줘 볼까요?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 여기 게임에 맞는 코딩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 게임의 주인공은 아까 스치였어요. 그러면 스치의 스프라이트 스크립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스크립트는 먼저 이벤트 블럭에 있는 깃발을 클릭했을 때 이 블럭으로 시작한다고 했었고요. 지금 스치 크기가 좀 많이 커요. 그래서 우리가 크기를 조금 작게, 크기를 형태 블럭에서 크기를 100%가 아니고 조금 작게 한 80%로 한 70% 정도로 정해줘 볼게요. 그리고 지금 회전 방식을 어떻게 정해야 할까요? 왔다 갔다 하는 방식이 지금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스치가 다녀야 되잖아요. 그래서 동작 블럭에 있는 회전 방식을 왼쪽 오른쪽으로 정하기 블럭을 가져와 주세요. 아까 스치에 가 있는 이 좌표를 여기 알 수 있었지요? 또 동작에 가시면 XY 좌표가 이렇게 있는데 얘를 이대로 끌고 오시면 스치가 항상 이 자리에서 깃발이 클릭했을 때 움직이겠다라는 뜻이라고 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스치의 크기와 또 왔다 갔다 하는 모습과 또 원점 스치가 원래 있었던 그 자리를 지정해 주었어요. 그 다음에는 항상 우리가 좋아하는 무한 반복하기 블럭을 한번 가져와 볼게요. 자, 무한 반복한 다음에 지금 스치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갔다가 하는 거를 만들어줘야 하죠. 자, 이걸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뭐뭐라면, 여기 보시면 제어 블럭에 만약에 뭐뭐라면이라는 블럭이 있고요. 또 우리가 관찰 블럭에 보면 뭐가 있었냐면 무슨 무수한 키를 눌렀는가라는 게 있었는데요. 예, 스페이스 밑을 한번 눌러주시면 스페이스뿐만이 아니고 위쪽, 아래쪽, 오른쪽, 왼쪽, 아무, A, B, C, D 쭉 이렇게 여러 가지 방향을 나타내는 이런 블럭이 있어요. 여기서 지금 스치가 아까 회전 방식을 오른쪽, 왼쪽으로 정했기 때문에 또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눌렀는가, 이거를 만약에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눌렀는가라면 그러면 스치가 어떻게 가면 좋겠다? 90도 방향으로 가면 좋겠다. 90도라는 거는 지금 이 수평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가겠다 이 말이죠. 그리고 대략적으로 한 10만큼 혹은 한 너무 많으면 8만큼 움직이면 좋겠다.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가면서 90도 방향으로 8만큼씩 계속 움직이겠죠. 자, 그 다음에는 또 만약 뭐라면 이번에는 오른쪽을 했으니까 왼쪽을 해야겠지요. 아까랑 똑같이 보시면 왼쪽 화살표 키를 눌렀는가 똑같이 이번에는 90도가 아니고 몇 도 방향을 봐야 할까요, 여러분? 여기를 한번 내려보세요. 90도는 오른쪽, 마이너스 90은 왼쪽이라고 써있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90이 왼쪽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90으로 해주시고 8만큼 움직이기 이렇게 똑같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수치에 대한 스크립트를 모두 완성하였고요. 그 다음에는 박쥐로 한번 가볼게요. 박쥐는 지금 하늘에서 무한으로 복제되면서 막 떨어질 건데요. 이거를 어떻게 우리가 스크립트로 짜줄 수가 있을까요? 오늘은 복제에 대해서 배운다고 했어요, 여러분. 모든 게임의 시작은 항상 깃발을 클릭했을 때였고요. 근데 지금 처음에 복제라는 거는 원본이 있어야 되고 그 원본을 똑같이 카피를 해서 그 다음에 복제된 게 나와야 되죠. 그래서 처음에는 깃발을 클릭했을 때는 원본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 원본을 만든다는 말은 이 원본을 항상 숨겨져야 된다는 말이 되겠어요. 그래서 형태 블럭에서 숨기기 블럭을 갖고 오시고요. 제어 블럭에 가시면 무한 반복하기가 있죠. 뭐를 무한 반복하냐면 나 자신을 계속 복제한다 이 말이에요. 나 자신을 복제하면서 1초씩 간격을 1초씩 기다려주겠다. 그러면 얘가 원본이 되고요. 이 원본을 기준으로 해서 이게 원본을 복제를 할 거 아니에요. 그 복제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복제되었을 때로 가주셔야겠죠? 복제되었을 때 어디로 이동할 것이냐? 자, XY 좌표가 지금 정해져 있는데요. 선생님이 X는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난수로 한번 줘볼게요. 난수라는 것은 그냥 랜덤한 숫자라고 그랬어요. 아무 숫자나 그 사이의 숫자는 다 올 수 있는 건데 지금 여기 보시면 원점을 기준으로 해서 마이너스 240, 또 X좌표가 플러스 240으로 이렇게 가 있죠. 그래서 선생님이 한 마이너스 240이니까 한 마이너스 230에서부터, 그죠? 여점에서부터 또 플러스 230 이쯤에서까지 랜덤하게 난수가 그냥 떨어지겠다. 이걸로 한번 지정을 해줘 볼게요.
그리고 Y좌표는 보시면 맨 위에가 180이에요. 지금 맨 꼭대기에서 박쥐가 이렇게 떨어져야 되니까 Y좌표의 가장 높은 숫자인 180으로 Y를 지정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박쥐가 두 가지 모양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모양을 바꾸는데 모양이 보시면은 bat1이 있고 bat2가 있죠? 얘네 두 개를 계속 바꾸는데 모양을 계속 그냥 A, B로 이렇게 바꾸는 게 아니고 첫 번째 게 나올 수도 있고 두 번째 게 나올 수도 있고 해서 이런 식으로 바꿔주겠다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아까는 원본을 숨겼으니까 이렇게 만들어진 복제본은 보이기를 해줘야겠지요. 네. 그 다음에 또 이제 얘는 뭐를 만들어야 될까요? 계속해서 무한반복해서 네, 또 뭐를 만들어야 되지요? 이 수치에 닿았을 때 어떻게 될 것이냐, 그지요? 또 바닥에 떨어졌을 때 어떻게 될 것이냐, 이 두 가지를 무한 반복하기 구문에서 우리가 실현을 해줘야 돼요. X좌표가 아니고 Y좌표라는 거는 지금 세로를 말하는데 얘가 지금 세로로 이렇게 떨어질 거잖아요. 그러면은 Y좌표를 얼마큼씩 떨어지는 게 좋을까요, 여러분? Y좌표를 너무 큰 수로 하지 말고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니까 한 마이너스 6 정도로 한번 줘볼게요. 그 다음에 만약에 누구누구에게 닿았으면, 지금 스치에게 닿았으면 점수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목숨을 하나 잃어야겠죠? 그러니까 그걸 한번 우리가 블럭으로 가져와 보면 만약 뭐뭐에 닿았는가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수치가 있죠. 만약에 이 박쥐가 수치에 닿았는가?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수치의 목숨이 하나 없어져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데이터에서 목숨 변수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목숨을 어떻게 바꾸냐면 1점을 먹는 게 아니고 박쥐는 나쁜 놈이니까 마이너스 1만큼 바꾸기. 점수를 하나씩 잃어갈게요. 그 다음에 수치가 고양이니까 미우 이 소리를 내면서 자, 미우 한번 찾아볼까요? 새로운 소리 저장소에서 소리 선택을 가져오시고요. 미우 이게 어디 있었지요? M에 가면 있었죠. 동물 한번 가볼까요? 여기 있죠.
자, 이 미유를 재생하기. 그 다음에 수치에 닿고 나서는 이 복제본을 마지막에는 삭제를 해줘야겠죠. 그 다음에 또 이게 지금 두 가지 경우가 있다고 했는데요. 이 박쥐가 수치에 닿았을 때 수치의 목숨이 하나씩 잃기도 하면서 그와 동시에 이 바닥에 닿는 순간 사라져야 된다고 그랬어요. 복제본이. 그러니까 이 바닥은 마이너스 180 정도인데 이 정도 말고 한 175 정도로 한번 줘볼게요. 자, 그러면 만약에 여기 밑에 해줘야겠죠? 만약에 연산을 가져와 보세요, 여러분. 뭐뭐보다 작다면, 뭐가 작다면 우리가 지금 세로로 떨어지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Y좌표였어요. Y좌표가 만약에 한 160? 마이너스 한 160 정도까지 왔다면, 그렇다면 이 박쥐가 밑에 쌓이는 게 아니고 우리는 이 복제본을 어떻게 해주겠다? 삭제해주겠다. 이렇게 해줄 수가 있겠지요. 그 다음에 hippo를 보시면 얘는 하마예요. 이 하마는 어떻게 구현을 해줄 수가 있을까요? 이 하마는 근데 지금 보시면 너무 모양이 크죠? 그러니까 깃발이 클릭했을 때 먼저 크기를 한번 정해줘 볼게요. 크기를 100% 너무 크고 한 40% 정도로 정해 볼게요. 그 다음에 처음에는 숨길 거예요. 숨긴 다음에 우리가 어느 정도로 지금 박쥐가 먼저 떨어지니까 이 하마는 조금 뒤에 떨어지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다리기를 하는데 대략적으로 난수로 한번 기다리기를 해줘 볼게요. 한 1초에서 한 4초 사이에 아무렇게나 난수 숫자로 초 기다리기, 이 말은 1초가 될 수도 있고 2초가 될 수도 있고 3초, 4초. 예, 랜덤하게 그냥 그 숫자의 초만큼 기다리고 난 다음에 이 원본이 떨어질 준비를 하겠다 이 말이겠죠. 그 다음에는 무한 반복하기 문을 해주시고요. XY 좌표를 한번 정해줘 볼 건데요. X가 아니고 X에서 또 이것도 아까 우리가 한 박쥐는 마이너스 220에서 220 정도로 해줬는데 하마는 좀 더 넓게 한번 해줘 볼까요? 난수를. 지금 우리가 가로축이 마이너스 240에서 플러스 240까지 있으니까 이번에는 한 230에서 플러스 230까지 이렇게 있어 볼게요. 그리고 Y는 180이니까 그 위에 한 190에서부터 떨어진다 라고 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얘는 여기서부터 한번 보여줄 건데요. 보여주고 난 다음에 한번 반복하기를 해볼게요. 이번에는 뭐뭐까지 반복하기예요. 언제까지냐면 아까 연산에 지금 이게 세로로 떨어지기 때문에 Y좌표가 필요했었죠? Y좌표를 한번 가져와 볼게요. Y좌표가 마이너스 한 160까지로, 마이너스가 안 써졌네요. 마이너스 한 160까지로 반복을 할 건데 이게 Y좌표가 계속 마이너스 아까 6이었죠. 마이너스 8까지 계속 바꾸겠다 이 말이에요. 그렇죠? 계속 떨어지게 하는 이 하마의 좌표가 지금 마이너스 160보다 작아질 때까지, 그죠? Y좌표를 마이너스 8만큼 바꾸겠다 이 말이에요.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이 하마가 떨어지면 지금 어떻게 될까요? 스치에게 닿을 수도 있겠죠. 이걸 한번 구현해 줘 볼게요. 또 하마가 클릭했을 때 무한 반복하기를 할 건데 만약에 누구한테 닿았더라면 만약에 지금 코보에게, 아, 코보가 아니죠. 스치에게 닿았다면 그러면 이번에는 박쥐는 나쁜 놈이고 하마는 착한 놈이니까 점수를 1점 줘볼게요. 지금 점수 변수를 또 만들어야겠죠. 없으니까 점수를 플러스 1점을 줄 거예요. 그리고 소리를 다른 거 한번 찾아볼게요. 한번 들어볼까요? <laughs> 하마한테 어울리는 소리가 있을까요? horse도 있고, 그죠? hippo는 없나? Hippo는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드럼 소리 어떠세요? 덕, 정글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이게 좋을 것 같아요. 정글 소리를 한번 우리가 플레이 해볼게요. 정글을 재생할 거다. 그런 다음에 안 보이게 숨기기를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우리가 코드를 짤 수 있을 것 같아요. 박쥐도 너무 큰데 우리가 지금 크기를 지정해주지 않았죠? 크기를 한번 어디서 바꿔줘 볼까요?
복제되고 난 다음에 크기를 한 60% 정도로만 한번 바꿔줘 볼게요. 자, 그럼 여러분 수치와 박쥐와 하마 이렇게 스크립트를 모두 구현해 보았는데요. 우리가 무대에서도 해야 할 일이 있어요. 무대에서는 뭐를 해야 하냐면 목숨과 또 점수를 이렇게 우리가 한번 만들어 봐야 할 것 같아요. 이벤트에서 깃발 클릭을 가져오시고요. 데이터에 보시면 목숨 정하기, 또 점수 정하기가 있어요. 이 정한다는 말은 처음 값을 정한다는 거니까 목숨은 우리가 뭐 한 6점에서 시작한다고 하고 점수는 이 하마에 다 와서 먹어야 되니까 0부터 올라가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우리 게임을 해볼까요? 어때요? 크기가 잘라졌죠? 박쥐를 피하고 하마를 먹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하마를 먹으니까 지금 점수가 올라가고 안 돼! 목숨이 끝났어요. 우리가 마이너스 1점이 되면서 끝났죠, 여러분? 네. 자, 우리가 여기서 한 단계 더 하려면 마지막에 버튼 스프라이트 스크립트를 만들 수도 있어서 방송하기를 통해서 실패를 하면 뭐 game over 이라는 버튼을 만들고 또 이 게임이 이기게 되면 미션 클리어라는 버튼을 만들면 되고요. 하면 되는데 그거는 지금 초급 단계에서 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그러한 스크립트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초급 과정에서는 이렇게 무대에서 점수와 목숨 변수를 만들고 또 수치에서 관련된 이러한 스크립트를 짜고 또 떨어지는 박쥐와 하마 이런 모형을 구현해 보는 것까지만 할게요. 오늘 배웠던 복제 기능과 또 다중변수를 이용해서 게임을 구현하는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 집에서 차분히 동영상을 보면서 복습해 보시기를 바래요. 그러면 에스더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게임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추석 잘 보내시고요. 즐겁고 행복한 그런 풍성한 한가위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안녕.